노동정치사람 집행위원장 김태식입니다. 노동정치사람에서 올해 년도 우리 미디어 기획팀에서 지금 만나러 갑니다. 첫 회가 저라고 해서 되게 많이 당황을 했고요. 아무튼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을 처음으로 이렇게 단독으로 만나는 자리를 갖게 됐습니다. 제가 집행위원장을 한 지 꽤 좀 세월이 되는 것 같아요. 좀 여러 가지 일도 많았고 과정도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원분들이 조직에 대한 믿음을 놓지 않으셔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어떤 식으로든 이야기를 한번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총선 자체가 어느 누구의 승리도 아니다, 바뀐 것이 없다라고 좀 판단을 합니다. 저희는 지난 연도에 저희가 지역정당 운동을 진행하면서 헌법소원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그 총선 얼마 전에 그 결과를 받았고, 그 결과가 좀 아쉽게도 한 표 차이로 저희가 결국은 합헌을, 그만큼 세상은 좀 많이 변했고 예전에 비해서 지역정당과 관련된 헌법소원을 진행했던 그 결과 중에 가장 유의미한 결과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총선을 평가할 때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헌법소원을 통해서 지역정당 운동을 계속적으로 끌어갈 수 있느냐라고 생각했을 때 좀 어렵지 않나. 결과적으로는 정당법 개정으로 가야 할 텐데, 이번 총선 결과를 보게 되면 일견에서는 민주당의 승리다, 국힘은 망했고 민주당은 성공했다라고 판단하고, 또 하나는 진보정당 운동이 원내 진입하지 못함으로써 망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보정당 운동 자체가 꼭 원내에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저희가 지역정당 운동을 앞으로 진보정당 운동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과정들이 앞으로 진보정당 운동과 방향의 여러 가지 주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다만 정말 간과하지 말았으면 하는 부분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절대 민주당의 승리도 아니고 국힘의 패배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민주당의 승리를 우리가 과연 기뻐할 일인지 이 부분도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겁니다. 우리 노동정치 사람은 민주당의 승리 자체를 기뻐하지도 않고 반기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에 그들은 지난 시기 정당법 개정과 관련한 저희가 헌법소원 가기 전에 지역정당 관련한 정당법 개정에 관련해서 저희가 끊임없이 제안을 했고 정당법 개정과 관련한 토론을 요청했습니다. 지난 총선 이후 4년 동안 저희가 끊임없이 푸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차례만 국회에서 토론회가 이뤄졌을 뿐입니다. 따라서 노동정치 사람은 앞으로 이 운동을, 지역정당 운동을 이번 총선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꾸준히 지역과 현장과 연대해가면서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딱 잘라서 평가를 얘기하자면 진보정당 운동은 다시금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부여받지 않았을까라는 판단을 하고요. 현재 양당의 보수정당 두 양당의 체제는 오히려 공고화됐고 오히려 진보정당 운동은 더 힘들어졌다. 따라서 새로운 활로를 찾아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저도 조합원이기도 하고 우리 회원 중에 많은 분들이 아마 민주노총 조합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 많이 답답했습니다. 답답했고 그 민주노총 총선 관련된 방침을 정하기 위한 민주노총 77차 대의원대회에서 결정된 바가 있습니다. 비례위성정당에 참여하지 않는다. 비례위성정당에 참여하는 단위는 민주노총 후보로 인정하지 않는다가 아마 결정 상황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노총은 대의체계를 따르고 있습니다. 대의원대회를 통해 갖고 조합원들의 의견을 듣고 그 의견을 받아갖고 온 대의원들이 대의원대회를 통해 갖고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대의원대회 결정은 민주노총의 최대 의결기관이죠. 거기서 결정된 것은 어떤 이유에 불문하고 집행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번 민주당 비례위성정당의 민주노총 후보라는 이름으로 민주노총은 그것이 아니다라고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노총의 이름으로 참여를 했고 민주노총 후보인 양 총선에 나와서 3석을 가져갔습니다. 그 후보 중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민주노총 대대 77차 대대에서 정치방침을 결정한 사무총장의 자리에 있었던 분도 계셨고요.
이 부분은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민주노총의 대의의 결과를 받아서 그 정치방침을 확정했던 자가 그것을 어기고 어기고 선거에 나가 그것도 비례위성 정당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결정을 무시하고 나가서 당선이 됐습니다. 당연히 징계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이 원칙을 저버리고 그 원칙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정파의 입장, 각 단위의 입장이 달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이 원칙을 지키고 그 내용들을 지켜나가야 할 거라고 보고 있고, 먼저 번 통과된 3차 세 번째 대대에서 민주노총 위원장은 반드시 추후에 평가를 하고 평가를 통해서 징계할 것이 있으면 징계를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걸 우리 중집 성원들께서 치우치지 않는 원칙적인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노총이 정파적 판단에 따라서 치우쳐갖고 그릇된 판단을 한다면 아마도 민주노총은 존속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지금 민주노총에 대한 총선에 대한 평가 판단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우선됐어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총선이 아닌 지난 총선 이후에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우경화되고 있다. 예전처럼 민주노동당 시절을까지 얘기하지 않더라도 전반적으로 우경화됐고 선배 활동가들 중에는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 선거운동원 역할을 자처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만큼 우리 주변에 대안을 찾지 못하고 민주당이 대안인 양, 민주당은 분명히 우리 노정사는 보수정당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당이 우리 노동자의 대안인 양, 노동자의 입장을 대변하는 양 판단하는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 오류를 범하는 이유는 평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총선을 치러내고 작은 단위부터 지부 단위부터 총선과 관련된 평가의 시간들을 갖고 그것이 연맹 단위로 올라오고 그것이 총연맹으로 올라와서 중집에서 평가를 했다면 지금의 작금의 이번 민주노총 대대 결과가 존중받지 못하고 원칙이 지켜지지 못하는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민주노총은 앞으로 이 원칙이 무너뜨리지 않는 원칙을 세우는 길은 정확하게 평가를 하고 그에 따른 징계를 할 것이 있으면 징계를 하고 그래서 원칙을 잡아나가는 과정이 우리 조합원들에게 신뢰를 주는 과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거평가 앞으로의 민주노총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평가를 철저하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번 원내 진입하지 못한 녹색당, 정의당, 노동당 민주노총 방침을 어긴 진보당은 제외하고 원칙을 벗어난 정당은, 민주노총의 방침을 어긴 정당은 공식적인 소통 통로에 있어서는 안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판단한다면 기존의 진보정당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있는 녹색당, 노동당, 정의당 등과 공식적인 상시적으로 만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서 소통하고 이야기하면서 함께 토론을 통해서 정치 방침을 만들어가는 민주노총의 원칙을 찾아가는 길을 찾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대화를 해야 됩니다. 정파에 따른 이해 또는 민주노총의 헤게모니에 대한 어떤 이해에 따라서 여기 정당은 안 되고 여기 정당은 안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민주노총이 가진 원칙을 벗어나지 않는 진보정당들과의 대화는 공식적으로 만들어져야 되고, 그들과의 토론을 통해서 그 안에서 민주노총의 정치 방침에 대한 길을 찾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녹색당, 정의당, 노동당 등도 민주노총에 철저하게 당원들이 조합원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민주노총의 조합원들을 통해서든 아니면 당의 입장으로든 철저하게 요청해야 됩니다. 민주노총이 더 이상 이래서는 안 된다. 대화하자. 그래서 진보 정치를 살리자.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한번 토론해보자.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각 3당이 또 공식적인 토론을 통해서 토론을 제안하고 자리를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통합이 아니라 각자의 당이 가진 색깔, 스펙트럼에 따라서 그것은 공고히 지켜가되 그 내용들을 서로 이야기하자는 겁니다. 우리 당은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싶고 우리 당은 이런 걸 얘기하고 싶고, 상황이 필요하다면 우리 노동정치 사람은 지역정당 운동을 하고 있으니 가능하다면 저희도 참여해서 우리의 이야기를 하고 지역과 현장에서 지역정당 운동이 어떻게 작용돼야 하는지를 우리도 주장하고 싶고, 그래서 진보 정치를 이야기하는 제 세력들이 민주노총이라는 이름으로 모아내고 토론하는, 또 필요하다면 민주노총이 아니더라도 지금 남아있는 제 진보정당, 진보정치 세력이 모여서 토론하는 자리를 시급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장 기본적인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원칙을 세워야 된다는 건데, 그럼 이 원칙은 어떻게 세우냐? 혼자 세웁니까? 혼자 못 세웁니다. 매번 좌파들이 지리면열 4분 5열 해갖고 원칙을 서로 토론을 통해서 하나의 원칙에 동의하고 그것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무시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았나. 물론 이런 말씀은 좀 건방지고 저 역시도 못했던 과정들이 있습니다. 우리 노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정치 사람은 이 원칙을 세우고 원칙을 동의하는 과정에 어떤 제안도 다 받을 준비가 돼 있고 제안을 할 준비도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빌어서 말씀드리자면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노동당, 정의당, 녹색당 등의 제안드립니다. 앞으로의 진보정당, 진보정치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모입시다. 만나서 토론하고 이야기해 봅시다. 좌파에 대한은 무엇이 돼야 하는지 좌파들 외에도 소위 주요 정파인 전국회의에도 제안합니다. 앞으로 진보정치, 노동정치 어떻게 가야 하는지 우리 한번 만나서 이야기해 보죠. 만나서 이야기해서 원칙을 세우는 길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렇게 만들어 가면서 제 원칙에 동의되는 과정은 반드시 도출해내고 그 과정을 통해 갖고 운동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판단인 겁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동정치 사람은 다양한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 알고 계시겠지만 무지개 교실이라든지 소수자 운동에 대해서 저희는 항상 적극적이었고 함께하는 과정들, 사업들 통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수어교실, 무지개 교실, 또 각각의 연대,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번에 추진되고 있는 또 우리 조합원 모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운동들을 가져가고 있고, 조금 더 회원들이 참여할 수 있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사업들을 제안하고 같이 가고자 항상 회원들에게 두드릴 겁니다. 함께 하자고. 근데 사실 우리 노정사가 생기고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 집행사원들만 하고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을 받고 있는데 사실 그거는 그렇지 않고요. 우리 회원들 참여가 좀 저조하긴 합니다만 뭐 이렇게 적극적인 참여는 안 하고 계시지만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회비 안 끊고 꾸준히 내고 계시는 우리 회원들은 참여하고 계시는 걸로 판단하고 있고, 그렇게 판단했을 때 우리 제 회원이 한 200명 정도 되는데 우리 회비를 꾸준하게 내주시는 회원들이 한 150명 가까이 되거든요. 150명이 항상 함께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 근데 조금 더 손을 내밀어서 함께 자리에 그 공간에 해주셨으면 좋겠다. 좀 더 앞으로 다양한 사업들이 제안될 겁니다. 뭐 건강교실, 뭐 술 먹는 모임도 있을 거고, 다양한 모임, 등산 모임도 있고 여러 가지 모임들이 있으니까 우리 회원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노동정치 사람은 앞으로 4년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역정당 운동을 통한 이 좌파 운동의 원칙을 어떤 식으로 세워나갈 것이냐. 근데 저희 혼자만으로 과연 되겠냐. 나만, 우리 노정사만 남한 사이의 최대 원칙적인 좌파다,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고요. 제 정파, 제 정당, 진보 정당들에게 제안하고 토론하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갈 것입니다. 민주노총에도 마찬가지고 항상 요청할 거고 제안할 것이고, 그 제안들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토론 자리를 통해서 또 그 실천을 통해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지역정당 운동, 또 그 안에서 노동정치, 진보정치를 원칙적으로 견인해내는 과정들을 가져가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 회원분들 신나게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들을 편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우리 김혜경 대표님 8순이 넘으신 연세이십니다. 참으로 어려운 길임에도 불구하고 후배들의 부탁을 뿌리치지 못하시고 몇 년째 우리 이덕우 대표님과 함께 공동대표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 고3 아빠입니다, 올해. 그래서 대단히 여러 가지로 신경 쓰는 게 써야 하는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에게 미안하지만 저에게 있어서 현재 최우선은 우리 노동정치 사람이고, 제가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른들을 대표로 초빙해서 모셔서 함께 하자고 제안을 드렸던 것도 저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하는 한 저는 최선을 다해서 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항상 어떤 제안을 드리든 마다하지 않으시고 함께 해주시는 두 분 대표님들이 있는 한 저 역시 최선을 다해서 우리 노동정치 사람을, 우리 집행성원들, 우리 운영위원들, 그리고 우리 회원분들, 누구보다도 우리 회원분들과 함께 우리가 꿈꾸고 하고 싶은 그런 일을 만들어가는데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